육지거북 사육사들의 로망이자 꿈, 바로 방사거북이야. 마다가스카르와 모리셔스 등에 서식하는 육지거북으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육지거북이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어. 등껍질 길이는 최고 41센티미터, 몸무게 16kg까지 나가며 등껍질에 예쁜 노란색 무늬가 있지. 이 스타 패턴이라 불리는 복잡하고 특이한 무늬가 방사거북을 가장 예쁜 거북으로 만들어줬어. 또 그만큼 비싼 몸값을 자랑하지. 초식을 하는 거북이이며 야생에서는 마다가스카르 남부에 주로 서식하며 선인장과 과일, 다육식물 등을 먹고 살아. IUCN 2급, 사이테스 1급이지만 허가받은 농장에서 인공 번식한 개체의 경우 애완용으로 수입이 허가되어 있어. 야생에서는 심각한 멸종 위기이지만 애완용으로 가능하다니 기분이 알쏭달쏭해.